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니얍입니다. 오늘은 제십육 회 슬라임 대통령 선거날이에요. 후보 네 명 이미 대기 중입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꾸덕꾸덕당 꾸덕말랑이 후보님 들어오세요. 꾸덕, 꾸덕, 꾹. 백 킬로그램이요? 그거 집에 들어갈까요? 두 번째 후보, 촉촉한당 왕촉촉님 들어오세요. 잠시만요. 다시 붙여드릴게요. 병맛 최강당 방구 슬라임님 들어오세요. 밥 먹을 때도 소리 나나요? 마지막 후보는 저 쫀득포득당 미니얍입니다. 쫀득포득, 쫀득포득. 공약은요, 학교에 슬라임 타임을 만들겠습니다. 하루 한 번 슬라임 만지기 시간으로 스트레스를 없애드리겠습니다. 후보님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일 번 꾸덕말랑이님 바쁜 대회 개최, 이 번 왕촉촉님 슬라임의 물방울 무제한 제공, 삼 번 방구 슬라임님 방귀소리 자동재생, 사 번 미니얍님 학교 슬라임 타임 만들기. 그럼 이제 결과 발표합니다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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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제십육 대 슬라임 대통령은 방구 슬라임님! 방구 슬라임님 구십구 표, 다른 후보들은 한 표씩이네요. 우, 우. 이게 나라냐고요. 전 방귀소리 싫은데 너무 더럽잖아요. 우, 우. 네, 어쩔 수 없네요. 십칠 대 대통령 선거를 노려봐야겠네요. 오늘 실시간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